그리고 제일로 사람이 내가 그동안에 이십오 년 동안 겪어봤는데 제일 괜찮은 사람이 신혜식이야. 신혜식. 신혜식이가요, 거기 저 한남동에서 이번에 삼 주 동안 거기 철야로 총지휘를 했잖아요. 전부 다 나한테 물어보고 해요. 목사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 그러니까 신혜식이가 참 괜찮은 사람이야. 그리고 신혜식이가 왜 인간이 괜찮은 사람이냐 하면은 신혜식이가 유튜브를 제일 먼저 시작했어요. 제일 먼저 시작했는데, 음, 시작을 했는데 유튜브에 거기에 이제 대담하러 나오면 유튜브 만드세요. 아니 같은 동일 업종인데 유, 경쟁자인데 <laughs> 유튜브 만들라 그러면 자기가 손해볼 줄 알면서도 유튜브 만드세요.
경쟁자인데.
이, 이 사람이 바로 신혜식이야. 어? 그래서 유튜브 만드세요. 유튜브 만드세요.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. 왜? 이 국가와 전체를 다 생각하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진성호, 진성호 티비가 지금 구독수 거의 일 등으로 가고 있잖아요. 일 등으로 가는데 좌파에 비하면요, 절반도 안 돼. 아직도. 음. 좌파들은요, 오백만 가고 있어요. 오백만. 근데 진성호도 거기에 신혜식 대표 거기에 대담하러 갔다가 유튜브 만들어서 또 하고, 그 다음 뭐 전옥현 뭐 다, 다 그래. 다, 다, 다. 이 신혜식 거기에 유튜브에 저기 대담하러 나가면요, 다 유튜브 만들라 그래. 그 홍철기, 빠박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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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지 뭐 다. 그 걔들 다 전부 다 신혜식 팀에 원래 있다가 다 나가서 야, 나 독립해서 니들 저 만들어라. 만들어서 전부 다 지금 오십만, 막 육십만, 칠십만으로 올라가고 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신혜식이가 사람이 괜찮다는 말이야. 그러니까는 내가 그 삼 주 동안 광화문에서 철야 그, 저 광화문이 아니라 저기 한남동에서 할 때도 신혜식 대표님이 다 나한테 물으세요. 목사님의 지원이 없으면 보세요. 그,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요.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집회하다가 광화문에서 집회하다가 중간에 딱 끊고 왜 한남동이 뚫린다 해가지고 바로 이제 다 한남동으로 이동해 해가지고 집회 중단을 하고 모였잖아요. 그래서 한남동이 이제 지켜졌는데 신혜식 대표님에 대해서 오해가 있는 것이 뭐냐 하면 왜 진입을 안 했느냐 이제 이거거든요. 자, 보십시오. 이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, 여러분. 나 이런 말을 설명하려면 참 난 속이 뒤집어져. 신혜식한테 원망하는 말이 뭐냐. 지금 유동규도 그렇고 지금 다 몇몇 사람들이 신혜식한테 왜 저 이 출입구에 진입을 안 했느냐 이거야. 그런데 신혜식이 나한테 물어왔어요.
진입을 할까요 말까요? 그런데 이 사람들이 구속영장을 이십 일 받아놓은 거예요. 이십 일. 이십 일 받아놓으면 만약에 거기 진입해버리면 최소한 이백 명은 구속이 돼요. 이백 명 구속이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총사령관의 말을 잘 들어야 돼. 이백 명이 구속된다고. 일단 두 달 동안 깜빵 가야 돼요. 두 달 후에는 집행유예로 나오겠죠. 이백 명 가지요. 그 다음에 그 다음 날 다시 또 이백 명 또 구속돼요. 또 경찰하고 또 맞붙어 싸우면 바로 경찰들은 바로 체포한단 말이야. 그런데 이 그날 하루만 이기면 끝날, 끝나면은 얼마든지 이백 명이 깜빵 갈지라도 우리가 이제 그 할 수 있는데, 문제는 이십 일 받아놓은 거야. 이십 일. 이게 이 저 한남동 관저를 뚫는 허가를 이십 일 받아놨다고. 그러면 거기 한남동에서 밤새고 있었던 사람들이 다 구속되는 거야, 다. 하루에 이백 명씩, 이백 명씩 다 구속되는 거야. 그러면 우리가 이길 수가 없죠. 그래서 정말로 신의 한 수를 생각하신 분이 누구냐? 그 대통령이 돼봐야 대통령 자리를 안 되니까요. 그래서 대통령이 결단을 내린 겁니다. 내가 스스로 어? 니들한테 나 인정하지를 않자. 인정하지는 않는다는 거야. 인정하지 않고 내가 스스로 간다. 공수처에 스스로 간다. 그래서 스스로 갔잖아요. 가서 내 변호사들한테 물어봤어. 변호사랑 같이 동행할 수 있으니까. 뭐라고 하냐. 나는 공수처 인정할 수 없다. 그래서 묵비권 행사했대. 계속. 그리고 아홉 시간 동안 붙잡고 있다가 묵비권 행사하고 나중에 나올 때 사인을 하라고 서명하거든요. 난 재판을 수도 없이 받아봤고 수사를 수도 없이 받아봤는데 마지막에 사인하라 그래요. 대통령이요, 사인도 안 했다 그래. 사인도 안 하고 니들이 뭐 구속영장을 때리려면 때리고 말라면 말아라. 어? 이렇게 간 거야. 그런데 결국은요, 모든 힘은 광장으로부터 나와요. 광장으로부터 나오니까 지금 뭐 서울 오후 두 시부터 그 영장 실질 서, 서부지법에서 구속영장 그 심사한다 그러는데, 적부심사한다 그러는데, 그 판사도 이제 단독 판사인데 세 명이 하는 게 아니고 단독 판사인데, 이 사람도요, 광화문에 사람이 얼마나 모였냐 이걸 보지 그 앞에 사람들 얼마 모였냐 그거 신경 안 쓴다니까요.
구속영장, 적부, 적부심사.
만약에 광화문에서 무너졌다 그러면 그 사람은 바로 구속영장 때릴 것이고, 광화문이 이겼다 그러면 아, 이거는 이재명으로 세상에 갈 이 판사들도요 눈치가 빨라요.